여러분, 지금까지 코스닥 솔직히 말해서 테마주 놀이터, 단타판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근데 정부와 여당이 이 구조를 아예 갈아엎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일 분 안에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이 얘기는 코스닥을 나스닥처럼 키우겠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거래소 구조가 코스피, 코스닥을 한 회사가 다 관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정책은 코스피의 위주였고 코스닥은 이 부 리그 취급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바꾸게 됩니다. 한국거래소를 지주회사로 전환을 하고 코스피, 코스닥을 각각 독립회사로 분리한 다음에 코스닥은 코스닥에 맞는 규칙으로 운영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 성장주, 기술주, 혁신기업 전용 시장으로 키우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센 정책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름부터 강렬합니다. 다산, 다사. 많이 상장시키고 부실기업은 빨리 퇴출한다는 거죠. 지금처럼 좀비기업을 질질 끌고 가는 구조는 이제 끝내겠다라는 겁니다. 기존 바이오 산업에 국한되었던 기술특례 상장 제도를 에이아이, 우주, 에너지 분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반면 기술로 상장해놓고 나중에 엉뚱한 장사로 갈아타면은 바로 퇴출 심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연기금, 기관 돈도 들어올 명분을 만들고 코스닥 벤처펀드 세제 혜택도 강화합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단타판 코스닥을 나스닥처럼 선별된 성장시장으로 체질 개선입니다. 자, 이런 판에서 진짜 살아남을 종목은 누구일까요? 어떤 업종이 수혜일까요? 코스닥 개편 호재다, 글쎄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 션타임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리스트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누르고 홈 화면으로 가면 보이는 구독자 전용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세요.